안녕하세요, 여러분. Rev&Review입니다. 오늘은 캐딜락의 전기 에스유브이 이천이십육 년형 캐딜락 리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전기차 시장에서 캐딜락은 단순히 럭셔리함만이 아닌 기술력과 감각적인 디자인까지 결합해 차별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리릭은 어떤 매력을 보여줄까요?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리릭은 전통적인 캐딜락 디자인 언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전면부는 그릴 대신 엘이디 패널이 적용된 세련된 디지털 그릴이 자리 잡고 있으며 점등 시 독특한 라이트 시그니처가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헤드라이트는 낡고 길게 뻗어 있어 미래적인 이미지를 주며 측면에서는 깔끔하게 떨어지는 roofline과 크롬 디테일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휠 디자인 역시 공기역학적 요소를 고려해 다이내믹하면서도 효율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길게 이어지는 엘이디 tail lamp가 차량의 너비를 강조하며 에스유브이지만 쿠페형 스타일을 가미한 덕분에 스포티하면서도 럭셔리한 인상을 줍니다. 퍼포먼스 부분으로 넘어가면 이천이십육 캐딜락 리릭은 지엠의 얼티엄 배터리 플랫폼을 기반으로 합니다. 기본형 모델은 후륜구동 단일 모터를 탑재해 약 삼백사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사륜구동 듀얼 모터 모델은 오백 마력 이상으로 훨씬 더 강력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가속력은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민첩하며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약 사 점 육 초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백 킬로와트아워급으로 일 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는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에서 오백이십 킬로미터 사이로 예상됩니다. 초급속 충전 시 약 십 분 충전으로 백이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도 장거리 운행의 큰 장점입니다. 주행 감각은 전형적인 캐딜락의 부드러움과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가 조화를 이룹니다. 무게중심이 낮아 코너링 안정성이 뛰어나며 전자식 서스펜션과 가변식 댐퍼가 적용돼 도심과 고속 주행 모두에서 쾌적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노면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능력이 뛰어나 전기차 특유의 정숙함을 최대한 살렸습니다. 실내를 살펴보면 캐딜락답게 고급감이 가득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삼십삼 인치 커브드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한 형태로 선명한 그래픽과 직관적인 유아이가 특징입니다. 센터 콘솔은 터치 패널과 물리 버튼을 적절히 배치해 사용 편의성을 유지했으며 대시보드와 도어 trim에는 real wood와 메탈릭 소재가 고급스럽게 적용되었습니다. 시트는 천연 가죽과 마이크로파이버 소재가 조합되어 있으며 통풍, 열선, 마사지 기능까지 모두 제공됩니다. 뒷좌석 역시 넉넉한 legroom과 headroom을 제공하며 플로어가 평평해 탑승자 모두 편안한 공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 Panoramic glass roof는 개방감을 극대화하며 십구 스피커 에이케이지 오디오 시스템은 프리미엄 오디오 경험을 제공합니다. 캐딜락은 이번 리릭에 슈퍼크루즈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을 적용했는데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 시 운전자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가격 부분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캐딜락 리릭의 미국 기준 시작가는 약 오만 팔천 달러 선으로 예상되며 상위 trim과 dual 모터, 다양한 옵션을 추가할 경우 최대 팔만 달러 후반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메르세데스 이큐이 에스유브이나 비엠더블유 구보다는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대에 포지셔닝하고 있습니다. 럭셔리 전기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성능과 디자인, 가격 경쟁력을 모두 갖춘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캐딜락 리릭은 디자인, 성능, 실내 고급감, 그리고 가격까지 잘 조율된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단순히 럭셔리 브랜드의 전기차라는 타이틀에 머무르지 않고 실질적인 상품성과 경쟁력을 모두 갖춘 모델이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리릭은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RevAndReview였습니다. 감사합니다.